낙산그밥집, 흰쌀밥, 잡곡밥, 돼지불고기, 명태꼬다리 튀김. 근데 명태꼬다리 튀김하고 지난번에 왔을 때는 가재미구이가 나왔었는데, 아, 하여튼 생선이 한 가지 있고, 그 다음에 깻잎, 깻잎 속에다가 이제 고기하고 두부 다진 거 집어넣은 거, 그 다음에 무슨 샌드위치, 그 다음에 소세지 있고, 취나물, 그 다음에 도토리묵, 홍어회, 김치, 샐러드, 바나나, 그 다음에 담아내기 김치, 저건, 저거는 뭔가 무슨 젓갈 같은데 잘 모르겠고, 그다음에 식초에다가 마늘 담근 거 되게 맛있어요. 고추가 더, 고추도 맛있고, 깻잎, 땅콩, 그 다음에 고들빼기 무친 거, 그 다음에 고추 무친 거, 마요네즈. 근데 여기는 국인데 미역국하고 새우 미역국하고 섭국.
예?
예? 예.
홍어국인데, 예.
홍어국. 홍어국.
오늘 드셨나요?
<laughs> 안 먹었, 안 먹었어요. 미역국 먹었어요. 배불러서. 예. 그래서, 어, 한 끼에 일 인당 만 이천 원? 음. 보시고 많이 오세요. 몇 명이나 보실지 모르지만. 작은 집이고, 저쪽 단체로 오면은 저쪽 오른쪽에 별관이 따로 있어. 별관이. 그래서 잘 오셔서 많이 드세요.